암웨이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진아연입니다.
네, 진현 아나운서.
네.
친구들과 문자 보낼 때 이모티콘 많이 사용하는 편인가요?
저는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 긴 말하지 않더라도 그림으로 메시지를 좀 쉽고 재밌게 표현할 수 있어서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요? 역시 젊은 세대군요. 아마 시청하고 계시는 암웨이 ABO 분들도 평소 이모티콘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네.
이제는 암웨이 비즈니스에서도 이 이모티콘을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네, 그렇다는군요. 이 ABO 비즈니스 이모티콘 서비스 드림콘이 출시가 된 것인데요.
네.
이 드림콘 서비스는 매월 ABO 간의 주요 비즈니스 메시지를 재미있는 이미지와 애니메이션을 제공하는 서비스로 지난 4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자, 이 4월 드림콘은 튼튼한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는 리더들의 성장을 그림으로 표현한 대나무의 성장처럼과 2025년까지 플래티늄을 2배로 성장시키려는 암웨이 목표를 재밌게 표현한 암웨이 넥스트 더블업 플래티늄으로 총 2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5월 드림콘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5월의 메시지는 꿈이 있는 부모에게 자녀들은 꿈을 배웁니다와 스폰서님, 당신은 저의 스승입니다. 입니다. ABN, SABN, 암웨이 온 등에서 드림콘을 다운받아 카카오톡, 밴드, 페이스북 등의 SNS를 통해 보다 신나고 재미있게 암웨이의 비전과 가치를 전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왜요? 왜 저만 바라보는 거예요? 저 뭐 얼굴 묻었습니까?
아니요, 저 오늘 뭐 달라진 거 안 보이세요?
글쎄요, 얼굴이 좀 작아졌나? 좀 밝아졌나? 왠지 좀...
작아진 것도 맞고요.
아, 그래요?
밝아진 거...
시술했어요?
<laughs> 아닙니다.
시술한 걸 대놓고 자랑하는 거야, 지금?
시술이라니요.
그럼 뭐예요?
아닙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에 약속드렸잖아요.
네.
아티스트리 아이디얼 레디언스 일루미네이팅 CC 크림을 제가 오늘 사용해봤는데 어때요?
아, 어쩐지 조금 어두운 톤이었는데 오늘은 훨씬 밝아 보이네, 얼굴이.
밝아 보이죠? 네, 환해 보이죠?
환하고. 네, 근데 그건 제가 쓰기로 했었는데 왜 진현 아나운서가 그걸 쓰셨죠?
네. 원래 제작진이 저를 좀 더 많이 챙겨주는 편이에요.
아, 뭐야.
네.
아니, 남자는 MC가 아니고 여자만 MC입니까? 톤을 맞춰줘야죠. 예.
<laughs> 네.
같은 톤이 돼야지. 아, 근데 정말 얼굴이 좀 밝아 보이고 환해 보여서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볍습니다. 예.
그 효과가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네.
이 다음에는 우리 김현웅 아나운서가 한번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네.
저는 그 아티스트리맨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볼까 생각 중인데 안 그래도 오늘 뉴스 중에 아티스트리맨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내용이 정말 궁금한데요. 뉴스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웨이 플러스 뉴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인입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과 암웨이가 주최하고 건강기능식품협회와 국제생명과학회, 바이오푸드가 후원하는 웰니스 심포지엄이 지난 4월 10일 코엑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웰니스는 육체적, 정신적, 감성적, 사회적, 지적 영역에서 최적의 상태를 추구하는 인간의 상태와 노력을 포괄하는 개념을 말하는데요. 이번 심포지엄은 미래 트렌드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인 웰니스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고 현재 정부의 정책 및 방향과 웰니스 연구 현황의 진단을 통해 미래 방향을 설정하고 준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미국 뉴트릴라이트 셰리 헌트 박사의 글로벌 웰니스 산업 트렌드 강연을 비롯해 국내 웰니스 트렌드 및 정부 정책과 성공적인 노화 관련 강연 등이 구성되었으며 한국 암웨이 조양희 전무이사를 포함한 국내 보건산업 분야의 여러 인사가 모여 국내 웰니스 산업의 당면 과제와 발전 방향에 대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에서 조양희 전무이사는 진정한 웰니스 산업의 성공을 위해서는 소비자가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한국 암웨이가 가진 여러 가지 산업군의 장점을 살려 솔루션을 구축하기 위해 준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보건산업 분야의 산학연이 함께 웰니스에 관한 현황과 애로사항을 공유하고 상호 보완하는 전략을 마련함으로써 향후 시너지를 내는 데 초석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을 통해서 국내 웰니스 산업이 발전하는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 자, 다음 순서는 현장 톡톡인데요. 오늘도 김경아 리포터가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경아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장 톡톡 김경호입니다. 두 분 혹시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활용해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건강 레시피 어떤 건 줄 아세요?
네.
저 알아요.
알아요? 뭐요?
네, 너무 쉽지 않나요? 이 파이토 홈카페잖아요.
네. 네.
뉴트릴라이트가 제안하는 쉽고 간편한 홈 미팅 플랫폼으로 호평을 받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시나요?
물론 저도 잘 알고 있죠.
네. <laughs>
파이토 홈카페와 바리스타를 합해서 파이토스타라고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지난 3월에 뉴스에서 파이토스타를 선발한다는 소식도 저희가 전해드렸었죠.
네, 두 분 역시 암웨이 플러스 뉴스 MC답습니다. 지난 3월 엄격한 레시피 심사로 총 100팀의 파이토스타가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이토스타와 함께하는 파이토 홈카페 페스티벌 소식 전해드릴게요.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맛은 물론이고 즐길 거리까지 가득했던 오감 만족 파이토 홈카페 페스티벌 현장 함께 보시죠.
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얼마 전 성황리에 오픈한 강서 암웨이 플라자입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파이토 홈카페 페스티벌이 한창인데요. 강서 지역 대표 파이토스타의 음료를 시음해보는 것은 물론 DIY 체험 이벤트, 포토존 사진 인화 서비스까지 재밌고 다양한 이벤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페스티벌에서 제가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바로 시음행사 현장. 이곳에서 파이토 홈카페의 대표 음료 3종을 맛볼 수 있었는데요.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제가 직접 먹어봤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마시고 있는 게 콩콩 연두공주인데요. 청포도랑 사과가 함유돼서 그런지 굉장히 싱그럽고요. 또 여기에 뉴트리라이트 제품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까 몸까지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날 시음 행사의 최고 인기 메뉴는 강서 암웨이 플라자 지역 대표로 선발된 파이토스타의 음료. 든든한 하루 시작 달콤 상큼 바나프였습니다.
이렇게 바나프로 보면은 꿀이랑 여러 가지 프로틴이 들어가서 재료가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것 같아서 굉장히 목 넘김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보기에는 제가 이거 조금 텁텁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달짝지근한 맛, 그래서 아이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이외에도 미처 파이토스타에 응모하지 못한 ABO들을 대상으로 나만의 파이토 홈카페 메뉴 만들기 DIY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즉석에서 만드는 건데도 맛은 물론 건강까지 고려한 훌륭한 음료를 만들어내는 ABO들. 쉽고 간편하게 음료 하나가 뚝딱 만들어지니 누구나 집에서 만들어보고 싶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음료를 만드는 모습을 보니 마치 요리 경연을 보는 것처럼 흥미진진했습니다. 이거 왠지 앞으로 파이토스타의 경쟁률이 더욱 치열해질 것 같은데요. ABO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루어진 이번 페스티벌. 다양한 레시피가 탄생한 만큼 파이토스타로 선발된 ABO들과 그들의 레시피를 알리는 전시판도 마련돼 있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전시판을 보시면 총 100팀의 지역별 파이토스타의 이름과 레시피가 적혀 있는데요. 재밌는 이름의 레시피가 많이 보여서 더욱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지역별 대표로 선발된 레시피니 참신한 아이디어들이 넘쳐나겠죠? 먹을거리, 볼거리를 즐겼으니 이제 추억을 남길 차례. 행사장 내 마련된 포토존에서 즉석으로 사진을 찍고 인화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저도 홀로 추억을 남겨봤는데요. 언젠가 시간이 지난 후 이 사진을 본다면 오늘 페스티벌에 참석해 행복했던 기억 다시 떠올릴 수 있겠죠?
지난 4월 9일 강서 암웨이 플라자에 오픈한 파이토 카페. 이곳에선 총 7가지의 건강하고 맛있는 파이토 홈카페 메뉴를 언제든지 즐길 수 있으니 한번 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파이토스타의 레시피와 함께 파이토 홈카페의 음료도 즐기는 모두의 축제, 파이토 홈카페 페스티벌. 내년엔 여러분도 파이토스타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과연 어떤 분들이 파이토스타가 됐을까 무척 궁금했었는데 이 재미있는 레시피들도 많이 보이니까 저도 굉장히 관심이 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파이토 홈카페 페스티벌 외에도 지난 4월 29일에 열린 제5기 요리명장 본선 대회에 각 지역 대표로 선정된 10명의 파이토스타가 초대돼 더 많은 분들께 파이토스타의 레시피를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 나만의 레시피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꼭 도전하셔서 자신의 레시피도 알리고 파이터스타의 명예도 얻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소식 알려주신 김경아 리포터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플러스 단신입니다.
클럽 아티스트리맨 시즌4가 시작됐습니다. 아티스트리의 남성 제품에 대한 매출을 증대시키고 그룹 미팅을 활성화하며 아티스트리 전문 강사를 육성하기 위해 마련된 본 이벤트는 지난 2012년 시즌1을 시작으로 2015년인 올해 4회를 맞는 이벤트입니다. 프로모션 제품을 구매한 유자격 플래티넘 이상에게 클럽 아티스트리 맨 참여 자격이 부여되고 ABN을 통해 참가 신청을 받았습니다. 현재 개인별 심사를 통해 30인이 선발된 상태입니다. 선발된 30인은 150만 원 상당의 그루밍 total solution 키트를 제공받아 self makeover를 진행하게 되며 4주간의 개인 PT 강습과 스타일링 코치, 비즈니스 스피치, 프레젠테이션 등 전문가와의 1대1 맞춤형 트레이닝도 받게 됩니다. 미션 완료 후 카카오 스토리 포스팅을 통한 온라인 투표와 전문가 평가 등의 결과를 합해 top 12를 최종 선발하게 되고 선정된 top 12는 1년간 아티스트리맨을 대표하는 리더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2015년 어떤 남성 ABO들이 top 12로 선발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내년엔 여러분도 클럽 아티스트리맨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워진 2015년 바디키 드림팀 프로모션을 소개합니다. 팀으로만 참여 가능했던 2014 바디키 드림팀 프로모션과 달리 2015년에는 5명으로 이뤄진 팀 혹은 개인으로 참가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에 운영되었던 멘토 팀장 제도가 사라지고 체지방률이 경도 비만 이상에 해당되는 모든 성인 남녀 ABO 리더가 팀장 자격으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구성도 아주 알차게 바뀌었는데요. 2014년 바디키 프로모션에서 처음으로 도입되었던 바디키 tracker가 방수 기능, 수면 기능 등이 업그레이드되어 제공되며 이에 따라 업그레이드된 바디키 애플리케이션도 제공됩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활동량, 식사량, 체성분 결과, 수면 분석, 식사 알람 기능 등 개인별 일일 활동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보다 건강하고 성공적인 체중 조절에 도움을 드릴 바디키 운동 영상도 제공되며 운동 시 활용할 수 있도록 프리미엄 요가 매트도 함께 증정됩니다. 9주간의 바디키 프로그램을 통해 5인 팀 전원이 4.5kg 이상 체지방 감량에 성공하시면 100만 원 상당의 뉴트릴라이트 바우처가 증정됩니다. 개인으로 참여하신 분들의 경우 4.5kg 이상 체지방 감량에 성공하신 분들 중 체지방을 가장 많이 감량한 1등부터 30등까지 소정의 선물이 증정될 예정입니다. 바디키 프로모션을 통해 건강도 찾으시고 푸짐한 선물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리더로서 첫 발을 내딛는 뉴 플래티늄 핀의 ABO들을 축하하고 암웨이 사업 관련 세미나와 리더십 교육 등을 진행하는 뉴 플래티늄 세미나가 You are the Leader라는 컨셉 아래 진행됐습니다. 총 3회에 걸쳐 진행된 이번 세미나는 4월 13일부터 15일까지 부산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1회, 13일부터 15일, 15일부터 17일까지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2회 진행됐는데요. 이번 세미나는 뉴 플래티넘 세미나가 시작된 이래 최초로 부산에서 진행돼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영남 지역 대상자분들의 거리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고 접근의 편의성을 제공해 참석률을 높였으며 대상자인 뉴 플래티넘 리더뿐만 아니라 영남 지역의 파트너 리더들에게도 동기부여 역할을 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 지역 뉴 플래티넘 세미나에서는 웨스틴 조선호텔의 주변 환경을 적극 활용한 동백섬 투어 시간까지 마련돼 더욱 다채롭게 꾸며졌습니다. 더 큰 꿈을 안고 시작하는 뉴 플래티넘 ABO들에게 따뜻한 봄날의 햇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어린이와 어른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 생각하는 청개구리 움직이는 창의 놀이터가 지난 4월 18일 분당 ABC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봄을 컨셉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첫 번째 프로그램은 청개구리의 봄 소풍, 꽃노래 부르기 봄을 주제로 한 드로잉, 고가를 이용한 확성기, 재활용품을 활용한 모종심기 등으로 봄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인 알록달록 손놀이는 다양한 손놀이로 봄을 느껴보는 활동으로 가면 만들기, 찰흙놀이, 꽃잎으로 초상화 그리기, 나무 목걸이 만들기 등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만들기가 진행됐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부토니에 등을 만들면서 관계 형성도 하고 경험을 축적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자율 놀이터가 마련되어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었습니다. 벽화를 그리고 자신만의 아지트를 만드는 아이들의 얼굴엔 웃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또한 피드백 공간이 마련돼 있어 규칙을 지키는 연습을 하기도 하고 그림과 색칠놀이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나눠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한 4월, 생각하는 청개구리 움직이는 창의 놀이터, 아이들의 자율성과 창의성은 물론 함께 사는 공공의 가치를 알 수 있었던 유익한 이벤트였습니다.
아이들이 한참 성장할 때 칼슘 흡수율이 가장 높은 시기라는 것 알고 계십니까? 우리 아이의 뼈 건강을 위한 칼슘, 뉴트리라이트 뉴트리키즈 츄어블 칼슘이 출시됩니다. 어린이 뼈 건강 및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함유해 일상적인 식사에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칼슘과 비타민 D, 마그네슘을 효과적으로 공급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코코아 맛과 쫀득한 캐러멜 식감을 살려 어린이들이 더욱 간편하고 재미있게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출시를 맞아 츄어블 칼슘 트리플 밸런스 팩 프로모션도 준비됐습니다. 뉴트리키즈 츄어블 칼슘 2개와 비타민 무기질 1개, 리틀비츠 한 포를 구매하면 츄어블 칼슘 미니와 칼슘 브로셔 등의 선물을 증정해드립니다. 특히 이번 프로모션에 참여하시면 기부도 함께할 수가 있는데요. 구매하신 1,000원 상당의 리틀비츠 한 포는 배달이 되지 않고 영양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기부됩니다. 한정 수량이 소진될 때까지 프로모션이 진행된다고 하니 아이의 건강도 챙기고 뜻깊은 기부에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간편하게, 맛있게, 건강하게 파이토칼라의 건강을 담은 20가지 음료와 8가지 스낵을 건강 메뉴로 만드는 뉴트리라이트의 건강 레시피 파이토 홈카페가 화이트 프로모션을 5월 12일부터 진행합니다. 바디키 식사 대용 쉐이크 2종과 화이버 비츠 플러스 식이섬유 등 총 5가지 제품을 구매하면 파이토 홈카페 이용 시 유용한 블렌더와 레시피북, 보틀 2개를 증정합니다. 프로모션 제품 번호로 주문해야 프로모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수량이 한정돼 있어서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티스트리에서 페이스 메이크업 솔루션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아티스트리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을 10만 원 이상 구매하면 10만 원 상당의 브러쉬 파우치 세트를 50% 할인된 가격인 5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5월 21일부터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니까요. 한국 여성들이 선호하는 4가지 피부 표현을 모두 담은 페이스 메이크업 솔루션 프로모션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카페드 다몬 에티오피아 모카라 블렌딩이 5월 14일 출시됩니다. 해발 2000m 에티오피아 고원에서 재배된 최상급 골드빈을 자연건조 방식으로 가공해 모카 본연의 맛을 그대로 살렸다고 하는데요. 이제 언제 어디서나 깔끔한 아메리카노 타입의 프리미엄 커피를 편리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사회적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제품을 판매하고 수익금 전액을 사회에 환원하는 원포원 착한 가게. 드디어 원포원 착한 가게 네 번째 제품 바디키 콘 스포츠 타올이 출시됩니다. 바디키 콘 스포츠 타올은 이름 그대로 100% 천연 옥수수에서 얻어낸 옥수수 섬유와 유기농 순면으로 만든 제품으로 피부 자극이 적고 땀 흡수력이 뛰어나 스트레칭 운동, 요가, 조깅 등 스포츠를 즐길 때 용이합니다. 5월 중 출시 예정이며 한정 수량만 판매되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리치 디보스 공동 창업자가 연설한 주제 중에 여러분이 꼭 아셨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가 있어서 오늘 뉴스 마지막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try or cry인데요. 진행 아나운서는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이 노력 또는 운다라는 뜻일 텐데 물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는 뒷전에서 후회하는 사람이다라는 의미잖아요.
빙고!
네.
네, 정확합니다.
<laughs>
특히 이번 뉴스에서는 파이토스타, 바디키 드림팀 프로모션, 클럽 아티스트리맨 등 도전과 관련된 소식이 참 많았는데요. 이 프로그램들이 모든 ABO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right now! 도전해 보십시오라는 말씀을 꼭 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암웨이 플러스 뉴스!